아멘. 이제 오늘 비가 많이 오고 있지만 이 가을은 열매를 맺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농부들은 이제 벼농사를 지은 농부들은 추수를 할 때가 되었습니다. 또 그래서 벼의 열매들을 기대하고 또 그것을 추수합니다. 과수원 농부는 이제 뭐 감 뭐 이런 거죠. 요즘 감, 배, 사과, 밤, 대추 뭐 이런 그런 또 과수원의 열매들을 기대할 것입니다. 농사를 지은 농부는 항상 열매를 기대하죠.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생에서 어떤 열매를 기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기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이런 열매를 늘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열매를 드릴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주신 것에 우리가 감사하며 살죠. 물론 하나님 주신 열매, 뭐 이런 오곡백과 이런 열매를 우리가 받고 감사하는 것에 더 넘어서서 우리 자신도 하나님 앞에 열매를 맺어야지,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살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이 가을쯤 되면 그런 열매들을 바라보면서 내 인생에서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릴 열매는 무엇일까? 이런 것을 좀 생각해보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열매를 기대하시는가? 하나님 우리에게 물론 좋은 열매를 기대하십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열매를 기대하십니다. 그러면 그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는 어떤 것일까? 우리가 세상적으로 뭘 이렇게 큰 업적을 남기는 그런 것을 하나님이 기대하신다기보다는 화려한 것 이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입니다. 오히려 세상적인 업적, 그런 화려한 열매들을 불법이나 편법, 또 욕심, 또 욕망으로 이렇게 얻은 것들이라면 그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는커녕 곧 그것으로 인해서 사망, 죽음을 예고하는 그런 열매일 뿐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 5절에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예, 그래서 사망을 위한 열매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세상에서 돈도 많이 벌고 출세도 하고 그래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을 막 해쳐서라도 그런 것을 얻으려고 하지만 그렇게 얻은 결과가 곧 사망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것들이 사망을 하나의 표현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열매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런 열매를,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되는, 그것은 다른 말로 한다면 신앙적인 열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신앙적인 열매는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지만 크게 보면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회개의 열매. 그래서 세례 요한이 <clears throat> 처음에 와서 우리 예수님을 소개하고 하면서 먼저 외친 것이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회개의 열매를 맺으라라고 촉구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clears throat> 회개의 열매를 맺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너희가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회개의 열매를 우리가 맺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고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잘못한 부분들이 드러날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 죄에서 돌이키게 해주세요. 이렇게 자꾸 살아가는 것, 이게 회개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를 지은 줄도 모르고 늘 그냥 죄를 상관없이 살아간다면 그 삶은 회개의 열매를 맺는 삶이라 말할 수가 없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그러한 회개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다 하는 것이. 둘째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성경에 그냥 기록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늘 자신을 돌이켜봐야 됩니다. 나의 성품이 늘 사랑과 희락으로 넘치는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화평을 추구하는가, 하나님과의 화평, 또 매사에 오래 참고 자비하고 친절하고 그리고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는 이런 것, 그리고 온유하고 매사에 절제하는 이런 열매들, 내 삶이 그렇게 변화되고 있는가를 자꾸 점검해 보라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 앞에 드릴 열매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또 생각해 볼 것은 우리 이제 사역의 열매겠죠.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먼저 구원하신 것은 그러한 또 다른 것을 기대하기 위한 것인데, 그것은 구원의 열매입니다. 구원의 열매라는 것은 우리가 복음을 전파해서 다른 영혼들을 주님께로 데려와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그런 구원의 열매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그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세상 사람들을 다 구원하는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늘의 밀알이 되어 그렇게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서도 우리 자신을 들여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이렇게 시간과 물질과 또 열정을 쏟아서 한 영혼 영혼을 이렇게 구원해 나가는 그런 구원의 열매를 맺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귀한 열매라는 것이죠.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께 드릴까? 마지막에 너 뭐 하다 왔니? 하면 물론 우리 자신이 성령의 열매로 좋은 성품으로 변화가 되고 늘 죄를 회개하며 거룩한 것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설 텐데 또한 우리 손에 그런 구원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전도한 영혼들이 과연 몇이나 될까? 내 평생에 나로 인해서 물론 구체적으로 내가 그 사람을 결신시킨 이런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언젠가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분에게. 근데 그분이 나를 통해서는 바로 예수님 믿지 않았지만은 또 누군가를 통해서 예수님 믿었다면 우리도 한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그걸 다 아시는 것이죠. 그래서 자나깨나 우리는 사람들 볼 때마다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이렇게 권하는 것, 이게 참 귀한 것이죠. 우리는 그 입을 열어서 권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삶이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또 다른 사람에게 아, 나도 예수님 믿고 싶다 하는 마음을 또 불러일으켜야 되겠죠. 그래서 끊임없이 삶 가운데서 어찌하든지 영혼을 구원해야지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어떤 행동들을 한 것들이 다 구원의 열매를 맺은 그런 일들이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자나깨나 영혼 구원의 구원 열매를 맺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러한 열매들을 우리가 맺는 것인데, 만약 열매를 맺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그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냥 아유, 내가 그냥 게을렀구나, 그만이지 정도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열매 맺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는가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clears throat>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이죠. 포도원의 농부가 이렇게 포도나무를 자꾸 키워봤지만 열매를 맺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특별히 열매 맺지 않는 가지들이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가지치기를 해야 다른 가지들이 열매를 잘 맺는 거죠. 그와 같이 열매 맺지 않는 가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제거하신다. 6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이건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이렇게 불에 살라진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리고 또 열매를 혹시 맺더라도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세상적인 성공의 열매는 그건 사망과 연결된 것이죠. 좋지 않은 열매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회개와 성령의 열매, 구원의 열매를 맺어야 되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런 열매를 맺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이렇게 열매 맺지 않는 나무들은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구체적으로 열매를 잘 맺을 수 있는가? 오늘 말씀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들을 하나님께서 예수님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죠. 그 열매를 맺는 그러한 방법은 예수님 안에 거하고 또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실 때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다는 것이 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포도나무의 이 가지들이 열매를 맺는 것은 자기 스스로 맺는 것이 아닙니다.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니까 뿌리로부터 그 줄기를 통해서 영양분을 공급받고 또 해와 햇빛 뭐 이런 거 받아가지고 이렇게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맺게 해주신다 하는 뜻입니다. 성령의 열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안에 거하면 성령 충만한 사람은 그냥 성령께서 열매를 맺게 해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나의 열매라고 하지 않습니다. 성령을 통한 열매인 것이죠. 그와 같이 우리가 여기 예수님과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는 것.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할 수 있는 것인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방법은 먼저 예수님을 내 안에 모셔드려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 예수님은 지금도 세상 모든 사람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 문을 이렇게 활짝 여는 사람들은 다 예수님 그 안에 들어가셔서 거하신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 결코 강제로 뭐 이렇게 남의 문을, 집을 확 열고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결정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 들어오십시오 하면 예수님 들어오시고 한 번 들어오시면 안 나가시는 거예요, 예수님. 그래서 여기 계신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이미 모셔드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 누가 계십니까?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실 때 내가 어떻게 좀 더 살아야 돼, 열매를 더 잘 맺을 수 있는가 하는 것이죠. 그것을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고 하는 말을 다시 한번 설명하는 말씀이 7절인데요. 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여기 내 안에 거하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이 반복해서 하시는 말씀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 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것은 결국 말씀과 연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아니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알아가겠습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 말씀을 잘 생각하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것이 곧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당연히 어떻겠습니까? 회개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안 읽는 사람이 회개할까요? 성경을 안 읽는 사람은 내가 죄를 졌는지 안 졌는지를 전혀 몰라요. 그러니까 날마다 그래도 오늘 말씀 이렇게 읽다 보면, 아, 내가 이 부분이 좀 잘못됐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이게 너무 부족합니다. 고쳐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회개 열매를 맺는 것이고, 그리고 또한 이런 이런 부분에 내 성품상 또 잘못되고 마음이 급하고 화를 냈고 이런 부분들이 말씀을 읽다 보면 걸리잖아요. 그렇게 해서 또 고쳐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고, 또 읽어보면 아, 하나님 날 사랑하시고 구원하셨구나. 또 하나님 원하시는 건 나도 다른 사람을 구원해야지 하는 마음이 또 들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말씀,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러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그 열매 맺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특별히 구원의 열매를 맺어가는 일에 많이 초조해 할 수 있어요. 아유, 내 평생 아직도 내가 직접 주님께로 데려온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하고 이제 우리가 낙심할 수도 있고, 또는 아무리 전도를 해도 전도가 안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특별히 자녀들 뭐 아무리 해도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너무 초조해하지는 말라는 것입니다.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열매는 또 맺는 것이죠. 그래서 인도에서 활동하던 한 선교사, 존스 선교사가 어느 날 아주 그냥 자포자기했어요.
아유, 내가 여기 와서 이렇게 인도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해도 아무도 복음을 듣지 않는 거예요. 몇 년이 지나도. 그래서 아유, 이제 그만둬야지 하고 포기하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선교사님께 말씀, 왜 쓰러져 있느냐? 아무리 전해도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사과나무를 봐라. 야, 이거 뭐 햇볕이 뜨겁게 비치고 다 해도 이게 7년이 지나야 열매를 맺는 거야. 기다려라. 지금 없다고 열매 없다고 낙심하지 말라. 이렇게 격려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와 같이 때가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낙심하지 말고 계속 때를 기다리며 눈물로 씨를 뿌리다 보면 언젠가 하나님의 때에 그 영혼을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 안에 우리가 거할 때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둘째로 기도해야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이죠. 아까 우리가 7절 말씀을 읽었는데 내 말이 거하면 어떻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라. 구해야 되는 것이죠. 구해야 됩니다. 우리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기도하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이렇게 제 성품을 고쳐주시고 또 제가 회개할 수 있게 해주시고 영혼을 구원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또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신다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고 기도할 때 이런 열매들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 열매는 작은 열매보다도 좀 더 많은 열매를 맺으면 맺을수록 하나님은 더욱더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마지막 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이렇게 열매를 우리가 많이 맺기를 기대해야 돼요. 구원 열매도 더 많이, 하나님 더 많은 영혼들을 제가 접하고 더 열심히 인생을 살아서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복음을 전해서 더 많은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한다면 많은 영혼을 구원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교회 뭐 전도왕 이런 소리들 있잖아요. 전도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그렇게 저도 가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뭐 저 앞에 어느 교회 하나 있잖아요. 자꾸 붙잡고 전도를 하는 그런 거 여러분들이 경험할 거예요. 건널목에서. 그래서 우리도 이제 오늘은 비가 오지만 다음 주부터는 그래도 또 전도를 하고 주중에 못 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주일날 이렇게 같이 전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배 마치고 나가면서 그렇게 전도지라도 나누시면서 전도하시고 또 관계를 맺으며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쳐서 자꾸 복음 제시하고 예수님 믿도록 권유하시는 이런 삶, 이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마땅히 이런 것을 장려하고 격려하고 이렇게 나아가야 됩니다. 이것을 쉬고 있는 교회는 이면 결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모름지기 이 전도하는 데 열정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오늘 말씀처럼 열매를 맺으려면 말씀이 있어야 되죠. 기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말씀과 기도는 이 기둥으로 말한 기둥이 건물의 가장 중요한 중심 기둥이 말씀과 기도가 딱 교회가 서 있어요. 자기 신앙에도 서 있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힘써서 전도하는 이 세 가지는 가장 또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이 열매를 맺는 이 가을 계절에 특별히 10월에 좀 더 우리가 그 어느 때보다 더 말씀과 기도 안에 거하며 이 구원의 열매, 또 회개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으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